이제 기업 리서치, 키워드 한 줄로 한눈에 확인하세요. 트롤리 에이아이는 세종디엑스가 개발한 기업형 AI assistant입니다. 오늘은 트롤리 Expert의 기업 정보 조회 기능을 소개합니다. 사용자가 리서치하고자 하는 기업명을 입력하면 주요 사업, 시장 동향, 재무, 최근 동향까지 맞춤형 리포트로 자동 분석해드립니다. 이는 공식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신뢰도 높은 기업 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럼 사용 방법을 알아볼까요? 좌측 메뉴에서 트롤리 Expert를 선택한 뒤 기업정보 조회 메뉴로 이동합니다. 화면 상단 입력창에 리서치하고자 하는 기업명을 입력해보세요. 입력이 완료되면 엔터키를 누르거나 오른쪽 실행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트롤리 Expert가 해당 기업의 정보를 분석할 준비를 하고 곧바로 분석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이 화면에서는 기업 리서치를 위한 기본 분석 항목 여섯 개가 제공됩니다. 각 항목은 사용자가 자유롭게 수정, 추가, 삭제할 수 있으며 순서를 변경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또한 최대 열 개까지 항목을 구성할 수 있으니 리서치 목적에 맞게 다양하게 조합해보세요. 설정을 모두 마쳤다면 하단의 분석하기 버튼을 눌러 실행합니다. 트롤리 Expert가 설정된 항목을 기준으로 기업의 핵심 정보를 단계별로 분석해 제공합니다. 분석 설정 내용과 리서치 범위에 따라 리포트 작성 시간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분석이 완료되면 우측 상단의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 결과 문서를 저장하고 직접 편집해보세요. 이상으로 기업 정보 조회 기능 소개를 마칩니다. 트롤리 Expert와 함께 더 스마트한 기업 리서치를 시작해보세요.